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오늘 눈길겜보기에서 샐리의 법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샐리의 법칙은 2016년 8월 24일 스팀을 통해 발매가 이루어진 퍼즐 플랫포머로서 나나리 스튜디오에서 개발 및 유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 개발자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스팀 키를 통해 여러분에게 선보이고 있다는 것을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러면 들어가 볼 텐데 제가 1시간 반 정도 플레이를 한 끝에 엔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짧은 게임이고요. 지금 보이는 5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장은 또 6편으로 나누어집니다. 게임 플레이 이제 알아보기 위해 처음부터 시작을 할 텐데 그거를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PC로 게임을 출시했다면 당연히 지원해야 되는, 배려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많은 게임들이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온다면 여러분에게 항상 굳이 언급을 하려고 하는 부분부터 들어간다면 게임패드 눌러주는 순간 실시간으로 달라지는 조작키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눌러 시작을 하죠. 그러면 샐리가 오른쪽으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어떤 조작도 하고 있지 않고 있고요. 자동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뜨는 글을 통해서 게임은 스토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점프할 수 있는데 샐리로 플레이를 할 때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조작이고요. 만약에 샐리가 가만히 한 장소에 있게 되면은 그 구간의 처음 부분으로 되돌아갑니다. 맵의 처음으로 돌아가려면 다시 하기 누르면 되고요. 메뉴를 불러와서 지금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린 지 1분, 2분, 또 1분도 안 되었지만은 게임이 가지고 있는 아기자기하면서 깔끔한 그래픽 스타일과 잔잔하게 들려오는 배경음, 그리고 지금까지 드러난 게임의 스토리, 글들, 이걸 보신 것만으로 어느 정도 어떤 게임인지 감을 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수성을 자극하는 무언가를 느끼게 만들려고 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게임이고요. 그랬던 만큼이나 제가 게임의 엔딩을 보고 나서 저의 생각을 정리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 고민을 한 끝에 매우 엇갈리는 평가 두 개로 저의 결론을 정리할 수 있었고요. 일단 게임 더 보여드린 다음에 그것을 얘기해 볼 텐데 샐리가 오른쪽 끝까지 이동을 하고 나면은 이제는 아빠를 조작합니다. 아빠는 수동으로 왼쪽 오른쪽 이동을 조작할 수 있고 대신에 스페이스바로 점프는 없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빠로 넘어오니까 샐리의 움직임이 이제 드러나고 있죠. 지금 샐리가 움직이는 게 제가 아까 움직였던 모습을 그대로 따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아까 전에 아빠도 위에 있었다라고 말하는 게 게임의 설정상 더 맞을 텐데, 지금 이 장면, 이 순간을 봤을 때 저도 모르게 조금 더 조금 더 과장하지 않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개발자분이 키를 보내주신 것 덕분에 이 게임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었고, 그래서 어떤 사전 조사도 하지 않고 어떤 기대도 하지 않고 게임을 그냥 알아보기 위해서 바로 시작을 하면서 경험했기 때문인지 몰라도 저 순간을 봤을 때 바로 미소가 그려졌습니다. 아, 이걸 하려고 하는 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 직관적으로 바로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죠. 딸로 플레이를 할 때는 아빠의 존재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빠로 이제 플레이를 할 때는 딸을 지켜보면서 내려다보면서 앞에 가로막는 것들을 제거해주고 있죠. 이것이 이제 게임이 가지고 있는 제목과 연관이 될 텐데, 예전에 분명 알았던 정보였던 것 같은데 뭐 잊어버렸다가 이 게임을 덕분에 다시 배운 것으로 샐리의 법칙이 머피의 법칙의 반대말이라고 합니다. 머피의 법칙이 이제 잘 되거나 안 좋게 되거나 두 가지 어느 쪽으로든 갈 수 있다면 무조건 안 좋은 쪽으로 간다라는 법칙을 말하죠. 그것의 반대, 그러니까 이 게임에 좀 더 맞추어서 그 말을 풀어낸다면은 모든 일이 잘 술술 풀려나간다. 운이 잘 따른다. 뭐 이 정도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 이제 게임의 또 다른 시스템, 아빠로 플레이를 할 때는 수동으로 이동이 가능하니까 너무 앞으로 갔을 때 샐리가 따라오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없도록 Shift 키를 눌러서 샐리의 움직임을 가속화할 수 있고요. 매우 엇갈리는 평가라고 말씀드렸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필요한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할지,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이루어질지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정보 이미 90% 이상 여러분이 알아가셨습니다. 나머지 10% 게임이 좀 더 이제 진행을 하면서 후반부까지 가면서 복잡해 좀 다른 것들이 튀어나오긴 하는데, 사실 어떤 게임인지 이해하는데 여러분이 필요한 정보는 이미 거의 다 알아가신 거고요.
결과적으로 스토리가, 분위기가 핵심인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냉정하게 말을 하면 이 게임을 플레이할 유일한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장 1편이 그렇게 끝이 났는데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을 좀 더 확장을 하고 싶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를 이제 더 보여드리기 전에 보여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사실 그 이유이고, 엇갈리는 평가라고 말씀드린 게 아까 전 그 아빠가 딸을 지켜보면서 그 딸을 보호하려고 한다, 뭐 이런 그 주제, 그 시각에 맞추어서 이 게임이 드러내고 있는 그 게임 플레이보다 더 완벽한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디오 게임들이, 좀 장황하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비디오 게임들이 가족 관계를 다루는 일이 거의 없고 그걸 다루는 소수의 게임들 중에서 잘 다루는 게임은 더 적고 이미 좁히고 좁혀서 엄청 적은 양의 게임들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그 가족 관계를 다루면서 잘 다루고 있는 게임들 중에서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그 관계를 표현하는 게임은, 잘 표현하는 게임은 제가 기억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선 제가 경험한 모든 게임들 중에서는 전무하다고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지금 여기서 끄집어낼 만한 사례가 The Walking Dead, Telltale의 Walking Dead 어드벤처 게임인데 딸과 아빠 관계 직접은 아니었지만은 사실상 그 관계를 묘사해내는 건데, 그 게임도 엄연히 스토리가 탄탄했기 때문에 그 스토리의 탄탄함을 기반으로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그 딸과 아빠, 뭐 실제는 아니지만 그 관계를 이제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하게 와닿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기억력이 나쁘니까 당연히 다른 게임들 더 생각날 수 있겠지만 오랜 시간 저도 지금 기억을 되새겨 봤지만은 결과적으로 아빠와 딸 관계, 그냥 가족 관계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탄탄할 수 없는 가장 정점에 서 있는 메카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낸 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게임의 스토리가 게임 플레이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융합이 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100점 만점에 한 200점을 주고 싶은데 게임 플레이는 거기서 끝이 납니다. 다예요, 그게. 이제는 그 문제점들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할 텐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만으로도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지금부터 이제는 제 자신이 싫어지는데 게임의 메카닉들을 일일이 하나씩 꼬집어내면서 게임의 부족한 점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할 겁니다.
뭔가 주관적인 경험으로서 이 게임은 너무나도 탄탄할 수 있기 때문에 주관적인 경험이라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그쪽으로 뭔가 한번 그냥 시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게임을 한번 꼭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런데 게임을 플레이한다에 있어서 그 이상의 뭔가를 얻어가고 싶으시다면은 많은 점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포일러 아닌 스포일러다라는 말도 필요 없을 것 같긴 해요. 이 게임이 갖고 있는 스토리나 그런 거는 천천히 그냥 흡수를 해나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샐리로 들어올 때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을 맞추는 것만이 전부인데 다른 시도가 이루어진다면은 제 평가를 바꿀 수 있겠지만 어쩌면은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는 것만으로는 그 조작의 한계로 인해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동하는 재미가 없습니다. 방금 그냥 스페이스바 두세 번 누른 걸로 이 편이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장이, 이 편. 예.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아빠로는 수동으로 이동이 조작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좀 더 흥미로운 움직임, 좀 더 흥미로운 퍼즐이 튀어나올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샐리가 그 아빠와 부딪히게 되면, 그러니까 아빠가 샐리와 부딪히게 되면은 점프를 하게 돼 있고요. 그걸로 이제는 만들어지는 조금 흥미로울 수 있는 게 저건데 저거 이상에서 확장 가는 게 없습니다. 확장되는 게. 타이밍 좀 맞추는 좀 퍼즐 게임처럼 보이는 거, 이것도 그냥 서 있다가 떼면 되고, 서 있다가 떼면 되고, 서 있다가 떼면 되고. 단순한 즐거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진 몰라도 빠르게 그 흥미로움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스토리가 끊임없이 플레이어를 붙잡고 있다면, 저를 붙잡고 있었으면은 괜찮았을지 모르는데 지금 드러나고 있지만은 특정 장이, 특정 편이, 특정 구간이 하나의 텍스트도 뜨지 않고 그냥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만 느끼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고요. 아빠가 딸을 보호한다라는 앞길을 이제는 미리 열어주고 있다라는 그 상황에 몰입을 한다면은 글쎄요, 얼마나 몰입을 해야지 이게 너무 그냥 단순 작업, 플레이 재밌게 노는 게 아니라 단순 작업 이상으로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그냥 이제는 이렇게 하면 끝이고요.
이제 좀 더 후반으로 넘어가서 더 이제는 이 게임이 선사할 수 있는 가장 복잡한 수준의 퍼즐들 보여드리려고 할 텐데, 예. 마지막 장에서 좀 더 흥미로운 복잡한 것들 드러나긴 하지만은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게임의 엔딩을 봤을 때 조금 더 가장 적절한 표현이 훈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제 자신의 감정이 매우 메말라 있는, 감정이 메마른 사막과 같은 그런 사람인 걸 감안한다면은 그걸만으로도 대단하다고 말을 할 수 있는지 몰라도, 아니면 어쩌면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린 사람이라서 그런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엄청 감동적으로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아빠와 딸의 감동적인 이야기다. 이 말이 이상하게 평범한 감동이었습니다. 평범한 감동. 그 이상의 표현을 제가 쓸 수 없겠네요. 주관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뭐 사람들마다 다르게 다가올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한번 이런 거, 이 시각 자체로 다가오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플레이를 하시길 추천하는데, 지금 흥미로운 것도 하나 떴죠. 아이템 먹었을 때 시간이 정지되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보여드릴 텐데, 샐리가 여기 왔을 때 멈추게 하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는 흥미로울 수 있는데 이게 다예요. 뭔가 새로운, 좋아, 여기서 내가 점프를 하는 게 생겨났네. 그러면 이걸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그냥 점프 끝. 오케이, 시간을 멈추는 게 생겼네. 흥미로운 게 뭐가 있을까? 저기서 이제 멈추게 해야 되는 거 이렇게 좀 신경 써야 되겠네. 끝. 열쇠를 언제 먹고 말고 신경 써야 되겠지. 신경 쓰면은 이젠 더 이상 또 끝. 할 거 없고, 아, 이게 있구나 하는 순간 그 이상 없다는 것에 계속 아쉬움을 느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꼭 언급을 하고 싶은 내용은 이 게임 끝까지 플레이를 한 끝에, 너무 늦게 했네요. 예, 너무 늦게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실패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또 상황도 있고, 다시 하기로 하거나, 근데 다시 하기 하면은 맵의 맨 처음으로, 아, 아니었나? 오케이, 이건 제가 잘못 기억을 하고 있었군요. 구간의 맨 처음이군요. 예, 퍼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텔레포트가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리고 싶으니 좀 더 흥미로운 걸 만들어 나가는 부분이라 아마 2장으로 넘어오면은 개발자 분들이 게임의 그 분위기, 스토리 이것에 플레이어가 집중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최소한 욕심을 내지 않았다. 게임 메카닉에 있어선, 게임 메카닉 영역에선 욕심을 내지 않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아닌데 3이었으면 아마. 그렇기 때문에 저의 그냥 욕심을 이 게임에 투영하고 있다는 것은 제가 명백하게 인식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려야 할 거고, 그렇지만은 그런 만큼이나 저의 채널에 올라오는 게임들은 게임 메카닉, 플레이를 하는 것이 시스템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얽혀서 깊이가 깊으면 깊을수록 더 좋은 게임, 제 자신이 그렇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좋은 게임이라고, 재밌는 게임이라고 여러분에게 일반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도 막 스토리 중심 뭔가 느끼게 만드는 것에 집중하는 게임들 또 여러 차례 보여드렸었는데, 그런 게임들, 그런 류의 게임으로 따지자면은 이 게임보다 더 빈약한 작품은 없다라고 또 냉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작이 너무나 단순하기 때문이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플레이하는 것은 어디까지는 그냥 다음 이야기를 보자, 엔딩을 보자, 막 이거 이상의 저를 끌어당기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아무 글도 없는 구간들, 이거 나 지금 뭘 실수하고 있지? 두 번째까지 와야 되는데, 예, 너무 오른쪽 팍팍 이동 안 하고 있었어요. 이게 이제는 조금 복잡해질 수 있는 수준의 전부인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예, 복잡한 퍼즐 게임, 그러니까 퍼즐을 풀어나갔을 때의 그 쾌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은 멋지게 막 어떤 그 난간 같은 거를 막 그 점프를 통해서 막 이동을 한 다음에 어떤 절벽 사이를 막 뛰어넘고 막 그런 이제 이동하는 것의 즐거움, platforming의 즐거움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 이런 모든 것이 이 게임에서는 느낄 수가 없었어요. Platforming 같은 거 뭐 실수를 했을 때, 그러니까 어딘가 막혔으면은 점프를 잘못하는 왼쪽 오른쪽 앞바로 플레이할 때 이동이 막혔으면은 실수를 하는 순간 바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끝났기 때문에 Shift를 눌러서 빠르게.
제가 이 게임 플레이하면서 가장 많으면은 5번 정도 반복해야 되던 구간이 있고요. 5번 정도? 한 번에서 두 번씩 계속 실수를 하는 반복해야 됐던 구간들도 여러 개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경우에 있어서 제가 바로 실수를 하는 순간, 아니면 알고 있었는데 그냥 클릭을 잘못했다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바로 다음 순간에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는데 게임 자체가 그냥 깐깐하게 막 0.1초 차이로 막 점프를 해야 된다 만다 막 이런 거를 요구하고 있으니 왼쪽 오른쪽 이동밖에 못하는 사람으로서는 그 실수하고 있는 게 그냥 답답하게 느껴질 뿐이죠. 정답이 이미 떡하니 나와 있는데, 그리고 막 복잡한 어떤 마스터를 해야 되는 스킬들 요구하진 않고 있고요. 애초부터 지금 처음에 그 얘기했던 1분 이후에 제가 얘기했던 부분처럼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를 드러내고 있는데 그런 거를 바랬다는 것부터가 잘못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제 취향이, 제 입장이 그런 게임들을 더 바라고 있다 보니까는 완벽하다고 느껴지는 그 아빠와 딸의 이 관계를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완벽하게 그 승화시킨, 예, 그 제일 좋은 표현일 텐데 승화시킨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완벽했기 때문일지 거기서 딱 안주를 해버리면서 더 이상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 없어지는, 뭐 스스로 함정을 팠다고 하고 싶지 않아요. 감옥을 만들었다고 개발자분들이 의도적으로 나가려고 한 의도가 안 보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퍼즐 게임, platforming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게임을 추천할 수 없고요. 잔잔하게 조용하게 어떤 아빠와 딸의 이야기를 천천히 읽고 플레이를 해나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더없이 좋은 이런 게임들 많지 않으니까요. 예, 정말 추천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제 자신이 정말 지금 이렇게 깐깐하게 막 하나하나 막 따져나갔던 것들에 대해서 제 자신이 싫어지고요. 그래서 정말 쉽게 좋게 저의 상황을, 이 게임에 대한 저의 생각을 평가 정리해서 어떻게 말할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 인간으로서는 이 게임을 정말 좋아하고 싶지만 게이머로서는 이 게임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또 고다이반의 PC 게임 채널에 추천을 할 때는, 에 올라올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깐깐하게 굴 수밖에 없지만은 그냥 친구들과 만났을 때 뭐 흥미로운 게임 뭐 있냐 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은 더없이 샐리의 법칙 한 번쯤 플레이를 해봐라 라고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스토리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평범한 감동 이야기처럼 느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 게임 플레이 자체가 이제는 그런 한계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린 만큼 중간중간에 그냥 이야기 없이 게임을 플레이하게 만드는 부분들이 없어졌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오히려 더 짧게 간추렸으면은 한 3장짜리로, 아니면은 막 다른 캐릭터들 막 등장하면서 이야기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으면은. 근데 그러면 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하다고 만들어 놓은 그거를 벗어날 수도 있을 테니까 오히려 간추리는 것만이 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제 주관적인 그 시점이 이런 게임에 있어서는 신선한 아이디어, 독창적인 게임 시스템들이 항상 이제는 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데 주력이 되다 보니까는 그 점 자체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그것이 더 발전되지 않은 것이 아쉬운, 뭐 굉장히 어려운. 그래서 이제 이 말씀만 드리면서 이제 이걸 끝낼 텐데, 옵션 보여드리는 것과 겹쳐서 매우 간단한 설정 화면을 가지고 있죠. 제가 조사를 했는데 한 달 전쯤에 이미 스마트폰 게임으로서 이번 작품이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PC라고 하는 환경이 엄청나게 다양한 게임 환경을 제공을 하면서 엄청나게 다양한 게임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키보드, 마우스, 게임패드, 막 대형 모니터 이런 모든 것들이 이런 간단한 게임보다 훨씬 더 복잡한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안 좋게 느껴진다라는, 그러니까 저만의 이제는 그 환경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제 자신이 이 게임을 스마트폰으로 구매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 부정적인 평가들이 다 거의 다 사라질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그냥 플레이를 했으면은 저녁에 그냥 그 불 끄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조용한 그 방 안에서 화면을 들여다보면서 아빠와 딸의 이야기를 들어나간다면은 어떻게 보면 동화와 같은 이야기, 그 그래픽 스타일도 좀 그런 것 같고 뭐 그런, 천천히 잔잔하게 흡수를 해나갔으면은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PC에 나온 이상, PC 게임을 여러분에 보여드리는 이상 안 좋은 점들을 여러분에 알려드릴 수밖에 없었고, 그런 상황에서 스팀에는 지금 4,400원의 정가가 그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묘한 것은 구글 플레이, 안드로이드 쪽 구글 플레이에는 2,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작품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 채널에서 눈길 게임 보기에선 최소한 한 적이 없지만은 이 게임을 플레이하실 분들이라면은 스마트폰으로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도 더 싸다는 거, 더 낮다는 거를 감안할 수 있겠고, 게임 플레이가 짧으면은 더욱더 가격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 만큼 2,000원이라면은 스마트폰으로 특히나 이 게임 정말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꼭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지막 요소 지금 생각해보니까 또 생각나서 지금 아직 끝내기가 지금 이곳으로 들어오면은 점들이 보이죠? 빨간색은 그 수집품을 모았다는 얘기고, 회색은 아직 모으지 않은 곳을 보여줍니다. 수집 아이템들이 있는 게임들 중에서 어디서 모을 수 있는지 항상 보여주진 않다 보니까 이런 부분 좀 더 이제 깔끔하게 수집품들을 모아갈 수 있을 텐데, 다 모으면 어떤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1장 6개 다 모았더니 사진 틀과 함께 사진이 완성이 되는 걸 확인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샐리와 아빠의 사진들을 정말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감동적인 훈훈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잘 담겨져 있는데, 제가 인간적으로 그냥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예, 제가 그냥 안 좋아요. 네, 좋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마쳐야 할 때가 온 것 같고요. 눈길겜보기 샐리의 법칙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